사람의 본성은 선하다는 유교적 관점에서 국민을 바라보고 행정을 하는 것과 사람은 본시 악함으로 법이라든지 제도 등의 규제와 규율로 통제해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유교문화진흥원장 정재근입니다. 퇴계의 십칠 대 종손인 공주대학교 이치억 교수께서 쓰신 퇴계에게 묻는 삶의 철학이라는 책을 여러분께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인간과 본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팔이나 다리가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이 사람이 아니라고 하진 않지요. 팔이나 다리가 없어도 사람이고 눈이 보이지 않거나 귀가 들리지 않아도 분명 사람입니다. 반면에 멀쩡하게 잘생겼지만 우리가 종종 저 녀석은 사람의 탈을 쓰고 짐승만도 못한 놈이라거나 그놈은 사람이 아니고 짐승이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을 사람이라고 부르는 이유, 즉 사람의 본성이 무엇인지를 알아내려고 노력하는 것은 유교의 처음이자 끝이라고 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인문학 공부를 할 때 던지는 질문도 사람은 누구인가, 왜 사는가 하는 것이죠. 이번 시간부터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유교를 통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서는 인간 그리고 그 본성이라는 소제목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 그리고 그 본성. 사람이란 무엇일까요? 사람에 대해 설명하려 한다면 아마 수백 권의 책으로도 모자랄 것입니다. 그래서 유학자들은 다른 존재와 구별되는 사람의 특성을 간략하게 제시함으로써 사람에 대한 정의를 대신하려고 했습니다. 바로 본성이라는 개념입니다. 즉 사람의 본성을 알면 사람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만물이 모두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에게는 개의 본성이 있고 소에게는 소의 본성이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나무, 꽃, 잡초와 같은 식물이나 무생물에게도 모두 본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성이란 무엇일까요? 유학에서 말하는 본성은 크게 두 가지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첫째, 그 존재를 특징 지어주는 그 존재의 본질, 에센스를 말합니다. 개가 개일 수 있는 근거, 소가 소일 수 있는 근거와 같은 것이지요. 즉, 만물이 각각 그 존재일 수 있는 근거가 바로 본성입니다. 사람이 사람일 수 있는 근거 역시 사람의 본성이 있기 때문이지요.
팔이나 다리가 없어도 사람이고 눈이 보이지 않거나 귀가 들리지 않아도 분명 사람입니다. 그러나 단 하나 이 본성이라는 것이 없으면 사람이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둘째, 어떤 존재가 그렇게 작용할 수 있는 원리를 본성이라고 합니다. 예컨대 뱀은 기어다니지요. 소는 느리지만 힘있게 움직입니다. 반면 말이 빨리 또 오래 달릴 수 있지요. 개가 낯선 이에게는 짖고 주인에게는 꼬리를 흔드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본성에 근거한 작용이라는 것이지요. 이 모든 것이 중용에서 말한 천명지위성, 즉 하늘이 명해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유학에서 말하는 하늘은 인격신이 아니라 단지 오묘한 자연의 원리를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총괄하자면 본성은 자연의 오묘한 조화로서 어떤 존재에게 부여되고 프로그래밍된 그 존재의 원리인 것이지요. 사람에게 프로그래밍된 원리라는 의미에서라면 사실 이 본성은 동물의 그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인간과 침팬지 유전자는 구십팔 퍼센트 이상 동일하다고 하지요. 인간과 초파리의 유전자 일치율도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맹자가 이러한 과학적 성과를 알았을 리는 없지만 이와 비슷한 의미의 발언을 합니다. 사람이 금수와 다른 점은 거의 미미하다. 배고프면 먹으려 하고 피곤하면 쉬려고 하고 이성을 좋아하고 위험을 피하려는 마음, 즉 생존 본능에 따라 움직이는 마음은 사람과 동물이 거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고작 이 퍼센트 차이의 유전자가 인간과 침팬지를 가르듯 동물들과 공유하는 본성이 아닌 사람 고유의 본성이 바로 사람을 사람일 수 있게 합니다. 동물과 공유하는 본성도 분명 사람의 본성이기는 하지만 유학자들은 그것이 아니라 사람만이 고유하게 가진 본성을 본성이라고 지칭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동물과 구분되는 사람의 본성을 유학에서는 인의예지라고 했습니다. 인의예지가 있기 때문에 사람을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 인의예지가 없으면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더라도 그것은 사람이 아닌 것이 됩니다. 요즘 유행하는 한 줄 평 같은 것처럼 사람을 한마디로 정의하라고 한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크리스트교에서는 아마도 하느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라고 정의할 것입니다. 불교라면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는 불성을 가진 존재라고 말하겠지요. 그렇다면 유학에서는 사람을 어떻게 한 줄로 정의할까요? 지금까지 논의해온 것을 요약하면 답이 나올 것입니다. 바로 인의예지를 본성으로 하여 태어난 존재라는 것이지요. 그러하기에 인간의 본성은 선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요즘 세상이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도저히 사람의 본성이 선하다고 생각하기가 어려울 듯합니다. 사람들이 저지르는 악행을 굳이 예로 들 필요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람의 본성은 악하다거나 선악이 혼재되어 있다고 믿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유학은 절대로 성선설에 기반하고 있는 철학입니다. 맹자에서 시작되어 주자와 양명, 퇴계 율곡을 거쳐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극소수를 제외하면 거의 모든 유학자들이 사람의 본성이 선하다는 사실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는 단순히 그렇게 믿고 싶다는 희망일까요? 아니면 백성들이 그렇게 믿게 해야 한다는 정치적 요청 때문일까요? 만일 성선에 대한 확신 없이 이런 주장을 했다면 유학자는 순진한 몽상가이거나 거짓말쟁이일 뿐이겠지요. 하지만 유학은 표면적으로 그런 것이 아니라 확고하게 성선설의 기반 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그 내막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사람의 본성이 악하다거나 선악이 혼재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본성이라는 것을 피상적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본성이란 앞서 살펴보았듯 사람이 사람일 수 있는 특징적인 본질이고 사람의 마음이 고귀하게 작동할 수 있는 원리입니다. 사람의 마음이나 행위 그 자체가 본성은 아닌 것이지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표면에 드러난 마음과 행위를 보고 그것을 본성 그 자체로 오인하여 본성이 악하다고 판단해버리는 것입니다. 한 가지 사람의 본성이 선하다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아이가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합니다. 횡단보도에는 파란불이 들어왔고 아이는 건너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차도에서는 신호를 보지 못한 차 한 대가 속도를 줄이지 않고 달려옵니다. 이대로 두었다가는 아이를 치게 생겼습니다. 다행히 늦게나마 아이와 신호를 발견한 차가 급브레이크를 밟고 아이 앞에서 가까스로 멈춰섭니다. 그제 안도의 한숨을 쉬겠지요. 이는 저 유명한 맹자의 어린아이가 우물에 빠지려는 상황의 고사를 현대적으로 각색해 본 것이고 실제로 제가 직접 목격했던 광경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그러한 상황을 접해보았을 것이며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깜짝 놀라 식은땀이 나는 경험도 공통적으로 해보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은 자연스럽게 저절로 생겨나는 감정입니다. 전혀 알지 못하는 타인인 아이의 위험을 보고 그런 마음이 생겨난 것은 무언가 다른 계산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아이를 구하고 보상을 받아야겠다는 의도가 있었거나 아이를 구하지 않았다는 비난이 무서워서도 아닌 그냥 자연스럽게 드는 마음인 것이죠. 이런 마음을 맹자는 측은지심이라고 했고 인의 단서라고 했습니다. 즉 우리 안에 인이라는 본성이 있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예, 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옳은 일을 보거나 행하면 마음이 저절로 흡족해지고 불의를 보면 마음이 불편해지거나 화가 납니다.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거나 괴롭히기보다는 배려하고 양보하고 존중하는 것이 타인뿐 아니라 그 사람 자신의 마음도 편안하게 해줍니다. 또 어떤 사태를 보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우리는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인의예지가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이지요. 만일 본성이 약하다면 우리는 선한 일이 아니라 악한 일을 즐겁게 여기고 편하게 여겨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고통받는 장면을 보고 기뻐해야 하고 악한 짓을 하는 사람을 좋아하거나 존경해야 할 것입니다. 가령 범죄를 저질러 검거된 사람을 보면 이 바보 같은 놈, 왜 멍청하게 붙잡혔냐, 잘 도망가, 도망다녔어야지 라고 해야겠지요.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누구도 이러한 것을 기뻐하지 않고 악한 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본성은 선한 것을 편안하고 기쁘게 여기고 악을 미워할 줄 아는 것입니다. 요컨대 사람은 악을 불편해할 줄 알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이 선하다고 하는 것이지요. 물론 사람에게는 자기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경향, 자기가 살고자 하는 마음, 편하고자 하는 마음, 쾌락을 누리고자 하는 마음이 없지 않습니다. 그것 또한 인간의 본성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런 마음들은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존재들도 모두 공유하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사람의 본성이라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동물은 그 마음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타자를 배려하지 않아도, 불의에 공분하지 않아도, 예의를 지키지 않아도 동물로서 훌륭하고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자기 뱃속만 채우고 주위 상황을 무시한다면 그것은 온전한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인의예지의 본성이 발현되어야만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학에서는 인의예지의 본성을 본연지성이라고 하고 다른 동물과 공유하는 자기 생존 본능을 포함한 기질적인 성향들을 기질지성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사단칠정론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단칠정론에 대해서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한 부분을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근 생각입니다.
이제 제 생각을 붙이겠습니다. 공무원은 국민을 위해 국민과 함께 일을 합니다. 공무원이 국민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행정을 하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의 본성은 선하다는 유교적 관점에서 국민을 바라보고 행정을 하는 것과 사람은 본시 악함으로 법이라든지 제도 등의 규제와 규율로 통제해야 정책의 효과를 거두고 사회를 유지할 수 있다고 보는 시각은 공무원이 일을 하는 방식과 효과에서 차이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무원이 정책을 위반하거나 집행을 할 때 국민을 믿고 정책을 만드는 것과 국민을 의심하고 정책을 만드는 것, 그 사이 차이는 어떻게 달리 나타날까요? 나중에 뭐 설명할 기회가 있겠지만 현장에서는 사실 어느 한 관점만을 고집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주로 성선의 시각으로 국민을 바라보는 것이 따뜻한 행정, 인문학적 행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러분 각자가 한 번쯤 생각하시면서 우리 주변의 정책 중에 성선적 관점에서 나온 정책은 무엇이고 또 성악적 관점에서 나온 행정의 사례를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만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유교의 성선적 관점에서 나온 대표적인 정책은 한글 창제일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제 생각을 붙이겠습니다. 공무원은 국민을 위해 국민과 함께 일을 합니다. 공무원이 국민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행정을 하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의 본성은 선하다는 유교적 관점에서 국민을 바라보고 행정을 하는 것과 사람은 본시 악함으로 법이라든지 제도 등의 규제와 규율로 통제해야 정책의 효과를 거두고 사회를 유지할 수 있다고 보는 시각은 공무원이 일을 하는 방식과 효과에서 차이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무원이 정책을 위반하거나 집행을 할 때 국민을 믿고 정책을 만드는 것과 국민을 의심하고 정책을 만드는 것, 그 사이 차이는 어떻게 달리 나타날까요? 나중에 뭐 설명할 기회가 있겠지만 현장에서는 사실 어느 한 관점만을 고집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주로 성선의 시각으로 국민을 바라보는 것이 따뜻한 행정, 인문학적 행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러분 각자가 한 번쯤 생각하시면서 우리 주변의 정책 중에 성선적 관점에서 나온 정책은 무엇이고 또 성악적 관점에서 나온 행정의 사례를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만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유교의 성선적 관점에서 나온 대표적인 정책은 한글 창제일 것입니다.